급이 지금 어차피 형이 죽잖아요. 저 냉동을 잘라줄 게 없어요.
아, 야드만 가봐요. 야드, 아, 쫓아가서 가보자. 그냥 죽이자. 쫓아가서.
숨기
그래.
아, 다시 야드만? 오케이, 초심으로?
네. 그니까 이거, 저거 뭐냐.
다시 가도.
급가를 그냥 미리 줘요. 그냥 그 뭐냐. 개폼에 급가 되면 그냥 줘버려요. 그냥 급가 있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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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게 나을 것 같아.
네. 그냥 매즈는 어떻게든 넣고 그냥 넣어버려요. 그 개폼에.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사자 M 방금 3만이었네.
그냥 딜로 민다 생각하고 개폼에 급가 줘버리고 그렇게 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승까마귀
나왔어요. 저 독해지 한번?
네.
거방
강타 중.
사제 비습, 양꾼 비습,
더플.
인덕 호분 야생의 신속함
목줄, 극가풀,
15, 15, 15.
나이스 15.
원한, 원한.
네.
꽂은 거 그냥. 아, 나 딜 안 돼?
저축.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저 양꾼 뒤, 저 양꾼 뒤 중, 양꾼 뒤 중.
응. 양꾼 까는 중. 실명 줄 거야.
하드 안 할게.
예.
히포 끝 광폭화
사제 실명.
효과 다 나온 거예요.
사제 야생의 신속함
급장 나왔어.
어.
상부장 한 방.
아들,
두슴
오케이.
야생의 신속함
목줄.
치명 점가 끝나면 신망량, 용숨량.
어,
가시
어.
심화 해볼게. 아, 야도 돌아갔어.
그물 인덕
저 지금 양꾼에 상부장,
그물에 저축 도와줘.
야생의
급장.
양꾼 상부장.
심화할게.
해피, 해피.
심화할게.
아, 오케이, 아, 오케이.
광폭화 끝 환희
할 거예요, 말 거예요?
심망풀.
독수리상 드릴고어
극가풀.
보호 나왔고.
살풀량, 살풀량.
공백
고억이야, 고억.
다시 저 양꾼 걸 거예요.
생본
어. 양꾼 가는 중.
살 반년.
멍해진 거방
어, 물려까지.
강타 중.
망냥
도경님 회피.
생본
까지.
용숨까지 줄 거예요. 망냥 용숨.
야생의 신속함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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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저승까마귀 신속함 호분
상부장.
여기까.
네.
아, 1초, 뭐야?
도약 인덕
더풀. 회피 줘야 돼, 회피 줘야 돼, 회피 있죠.
키프 나온 거?
15, 저 15, 저 15.
아, 해피 아까 먹었어요.
오케이.
히포 끝 야생의 신속함
강타, 무적, 보축.
혼자 못해요. 살릴 수 있어요, 저거?
네, 살릴 것 같아.
그다음에 강타.
야생의 신속함
홍조 빼고. 저 영절.
영절해제.
나도
여기까, 연막.
정절 갑자.
싹장
나이스.
아, 살아.
드릴부터
극장.
살풀량, 살풀량. 지금 우리 뭐 가는 거예요? 야드 가는 거 맞아요?
야드 가고 있어. 근데 왜 이렇게
아, 야드 계속 제
다 피했다.
피가 안 나냐?
옆에 있어가지고.
거방 호분 야생의 신속함 생본
강타 중. 얘 좀 위험. 계란만 먹어봐.
아, 제발.
가시
아, 제발.
희축.
깃털 생본 끝 야생의 신속함 히포
저축.
비드.
저 약군 가요. 저 약군 가는 거예요.
어.
안 따라가지 않아?
양꾼 극장
우리 안 따라가기로 한 거 아닌가?
안 따라가.
예.
깐 들고 있어, 근데.
멍해진 신유
원한도 왔고.
예, 가요, 가요.
공백
그러니까, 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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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한.
저 샌들 있어요. 샌들 있어요.
존나 센 딜.
드릴히포
세상에서 제일 센 딜.
상부장
신망풀 사제.
공격
들어가고.
아, 근데, 씨.
아, 바라이포.
저승까마귀
와, 펜 양인데.
희축.
먼저 넣었네.
덫은 안 맞았어.
야생의 신속함
홍조 뺐고, 홍조는 뺀 거.
깃털 히포 끝
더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실명.
사제극장
교장 풀량.
사제 급장 나왔고.
멍해진 독수리상 야생의 신속함
나 스턴 중.
호분
저 15.
네.
저 페스타.
네.
야생의 신속함
할 수 있어.
해자 그래.
그러니까 풀.
환희 군대
이게 지금 환이거든요?
아니.
환이가 지울 수가 있나? 대충.
내가 더 도거든?
징덧
더풀?
네. 해피,
회피 있나?
덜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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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나이스.
사제 용순, 사제 용순.
응.
살풀량.
나이스.
응.
야돌 거방
강타 중.
야생의 신속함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효과, 나이스 효과, 나이스 효과.
생본
어.
망냐까지, 망냐까지.
호분
신망, 신망, 신망.
신망, 신망.
가시
오케이, 오케이. 가시 지웠어요.
생본 끝 조승
용순까지, 저거 용순까지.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저축까지.
드루히포 질주 군대
아무것도 없어요, 전.
비스까지.
나이스, 나이스.
목표까지. 아, 제발.
영자 야생의
영절.
영접풀,
영절 풀고.
신속함
영접풀. 해지되나?
안 돼, 안 돼.
나이스. 소면 하나 있어.
와, 다 빼고 완피야.
징덧 히포 끝 야생의 신속함
다수의 극장.
그니까 있어. 그니까 풀.
양꾼이야.
연막 없나?
도약
연막 없어. 땡기기.
그치.
살풀량.
어. 계속 가는 중. 나 스턴.
반년 되나? 버츠 쳐놨고.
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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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냐. 아, 잘렸어, 잘렸어, 잘렸어. 용순 그냥.
신망풀.
야생의 신속함 치유 군대
반년 신망.
강타까지.
살 반냐.
어.
망냐까지. 양꾼 어뢰 있어.
목줄까지.
징덧
더풀. 이거만 살아봐. 이거만 살아봐.
드루고어
들어 그거까지.
양꾼 어뢰, 양꾼 어뢰. 영접
영절.
영절 안 맞았다.
안 맞, 아, 영접. 양꾼 야. 해짤.
필절. 아, 같이 잡았어.
도약 가시 가슴까마귀 호분
으아.
가시, 가시.
양꾼 한 번 더.
광폭화 야생의 신속함
가시 지우는 주 지웠어요.
원하, 원하, 원하.
사제르포
상부장, 상부장.
어.
방벽 나왔어.
살풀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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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풀량.
어.
멍해진 야생의 신속함
강타 중.
그러니까.
아, 해피 없나?
어, 죽이면 돼, 죽이면 돼.
나이스.
양꾼 용순.
죽였다, 이거.
자,
양꾼 광폭화
죽었다.
나이스.
와, 이축 씨발.
와.
와.
하.
하, 개힘들. 나 입 말랐어.
얘네가 딜이 약한가, 더?
거북이.
왜 얘는 살만하지?
개힘들어.